네, 신명의 연출자 감독님이신 김남균 감독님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신명 연출을 맡은 김남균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영화는 잘 보셨나요? 네. 한동안 힘든 시기에 저희가 굉장히 노력해서 만들었고요. 그래서 잘 보셨다니까 굉장히 기쁩니다. 물론 저희가 굉장히 부족한 부분도 많고요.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. 그래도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어느 정도는 전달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사실은 그쵸. 또 5년 후에는 또 다른 어떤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될 텐데 그때도 저희 영화를 좀 기억해 주시고 의미들을 계속 간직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정 PD님 딸 정아린 역할 맡은 박채원입니다. 너무 많이 오셨어요. 너무 좋아요. 신명 보러 다들 이렇게 멀리서 힘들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잘 보셨으면 이렇게 홍보도 좀 <laughs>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실제 고등학교 1학년이 있어요.
예. 네, 감사합니다. 계엄을 선포합니다. 진석일 역의 추성환입니다. 일단 좀 바지 좀 지켜올리고 좀. 아이고, 얼굴 좀 환하게 보였으면 좋겠는데, 네, 그게 좀 아쉽네요. 네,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준비하면서 야, 이게 진짜 상영이 가능한 거야 이랬는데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아껴주셔서 이렇게 좋은 날이 왔네요. 감사합니다. 이 배우가 이게 배역을 받으면 정말 많은 걸 연구하고 준비해서 이제 어떤 인물을 하나 만들거든요. 그래서 믿기진 않겠지만 저도 왕 역을 한 몇 번 했습니다. 예. 저 인간이 그럴 리가 없는데 이러는데 저기 그 연극에서 양녕대군에서 양녕 역할을 했었고요. 음주 가무에 능하잖아요, 그죠? 예, 멋있죠. 그리고 세종의 하루 세종대왕 역도 했었습니다. 예, 그럼 이제 연구를 하면서 그들은 다 일단은 이렇게 신체부터 딱 펴지고 뭔가 그럴 것 같은데 이번에 맡은 제 대통령 왠지 이렇게 좀 내밀면서 제껴야 되고, 예, 그리고 걸음걸이도 어그적 어그적 이렇게 되더라고요. 예, 그런데도 대통령 역이라서 참 이렇게 야, 이번엔 대통령이야. 우리 주씨 집안의 영광이야. 예. 그러면서 이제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우리 집사람은 교회를 열심히 다녀서 구약을 줄줄 외워. 그래서 반응을 딱 봤더니 예, 예, 예 그러더라고요. 우리 가족이. 그래서 아, 별로 이렇게 대통령인데 우러러보질 않네. 네, 그래서 조금 안 됐습니다. 아, 그분 제가 역할하는 김석일 역도 안 됐고 그걸 또 존경하지 못하는 우리 가족들 또 저 좀 마음이 짠하더라고요. 좋은 결과 만들어서 와 우러러보고 막 그랬으면 좋았는데 약주만 조금 줄였어도 좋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음에는 정말 우리 국민들이 우러러볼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시길 바라고요. 덕분에 좋은 날을 맞이했습니다.
되셨어요.
예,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윤질 역의 김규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영화 지금 다 보신 거죠?
네.
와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 사실 그 무대 인사할 때 이런 말도 하고 이런 말도 서로 나누고 싶고 이런데 요 앞전부터 갑자기 울컥해지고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영화 개봉하고서 며칠 동안은 그래서 그냥 다 이렇게 영화관을 이렇게 메워주시나 보다, 채워주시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오늘 토요일이잖아요. 되게 소중한 이제 주말이란 말이야. 근데 그 <laughs> 중요한 소중한 토요일을 이렇게 시간 내서 영화관까지 찾아와서 이 영화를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보는데 심지어 관도 꽉꽉 모두 다 자리를 이렇게 메워주셨어요. 그래서 너무 감동이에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 제가 너무 감동하는 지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. 사실 12.3 그 날부터 지금까지 이제는 괜찮아지긴 했는데 되게 불안했었거든요. 근데 나도 그랬는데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사실 했어요. 너무 불안하시고 너무 걱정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우리 부모님들한테 박수 좀 함께 쳐드릴까요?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우리 그렇게 좀 힘들면 힘들수록 더욱 서로 좀 응원하면서 멋진 세상, 신명나는 세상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